일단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저를 처음 보시면은 다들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일단 제 소개를 해야겠죠. 저는 엘르걸에서 뷰티 디렉터를 맡고 있는 장수영이라고 하고요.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처음 보면 나이더라고요. 몇 살부터 디렉터를 할 수 있는 거냐. <laughs> 저는 엘르에서 일한 지 8년 됐고요. 그리고 지금 뷰티만, 네, 뷰티 에디터로 시작해서 쭉 뷰티만 하고 있고요. 뭐 앞으로 계속 얘기를 하겠지만 제가 이제 어떻게 입사를 했는지에 대한 얘기도 나올 거고, 제가 입사했을 때랑 지금은 또 상황이 굉장히 많이 틀려졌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또 에디터라는 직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입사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런 얘기들을 해보고자 해요. 일단 제가 준비한 자료는 첫 번째 잡지 에디터가 뭔지, 그러니까 매거진 에디터라는 게 어떤 직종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으로는 잡지 에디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뭐 다 말씀드리기에는 되게 짧은 시간이고요. 빨리빨리 해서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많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지 에디터란 무엇인가? 근데 여러분들이 잡지 에디터라는 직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가장 첫 번째 계기가 방송이라든지 드라마, 뭐 요즘은 케이블 방송 이런 데에서 이제 에디터라는 직업에 대해서 소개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비친 에디터라는 직종을 보고 이제 매력을 느껴서 에디터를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대다수라고 보고요. 네, 앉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그냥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거, 그런 미디어에서 소개하고 있는 에디터라는 직종이 진짜 어디까지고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인가, 그거에 몇 개를 좀 뽑아봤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보셨을 게 드라마 스타일이랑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정도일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제 좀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케이블 TV에서 했던 그 W라는 잡지랑 같이 방송을 했던 디 에디터스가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실제 이제 안나 윈투어라는 편집장이 등장하는 September Issue라는 영화가 있었죠. 그래서 그것까지 이제 보신 분들은 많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일단 거기에서 보면은 일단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많이들 보셨나요? 네. 거기도 그렇고 사실 케이블 방송에서도 보면은 회사 안에 약간 되게 멋진 드레스룸이라던가 뭐 아이템들이 막 진열되어 있는 그런 쇼룸 같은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게 정말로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가능한 일인가? 그거는 제가 지금 거짓에 적어놨죠. 그런 일은 실제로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 환경에 대한 질문도 주셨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미디어 회사다 보니까 다른 회사보다는 확실히 캐주얼한 분위기가 나기는 하지만 막 그렇게 호화롭고 그렇지는 못해요. 일단 회사 내부에 쇼룸이 있는 거는 이제 업무에 이제 좀 더 실질적인 업무에 대한 설명을 드리다 보면 왜 쇼룸이 있을 수 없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저건 현실적으로 있을 수가 없는 얘기고요. 그리고 약간 에디터들은 명품을 선호한다. 약간 그런 이미지가 좀 있죠. 선호한다기보다는 많이 보고 또 알기 때문에, 그리고 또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가깝다고 해야 되나? 많이 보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좀 더 많이 구매, 또 똑같잖아요. 여자분들 이제 많이 보고 그러면 사고 싶으시잖아요. 에디터들도 똑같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뭐 약간 좀 트렌디하고 좀 명품에 가까운 브랜드들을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 실제로 에디터들이 그렇게 명품에 죽자 사자 목을 매달진 않아요. <laughs> 그리고 그 드라마 스타일에 보면 이제 어시스턴트로 나오는 이지아가 너무 많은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뭐 섭외도 하고 막 기사도 쓰고. 실제로 어시스턴트 그런 일을 하지 않아요. 우리나라에 있는 어시스턴트 친구들은 말 그대로 에디터의 약간 보조 역할을 하고요. 그 과정에서 약간 에디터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배우시게 되는 그런 측면이 좀 강하고요. 실제로 에디터들이 어떤 칼럼을 주고서는 배당을 준다던가 기획기사를 시킨다던가 그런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진실 또는 거짓이라고 되어 있는데 패션 트렌드에 능통하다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 말은 제가 왜 진실엔 거짓으로 넣었냐면 여러분들이 잡지사 기자라고 하면 가장 많이 하는 오해가 잡지사 기자는 패션 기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향이 커요. 근데 여러분들이 책을 열심히 보신 독자들이시면 잡지 기자는 세 가지 부류로 나뉘거든요. 패션 기자와 뷰티 기자, 그다음에 피처 기자 이렇게 세 가지 파트가 있어요. 근데 잡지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패션이고 또 많은 분들이 그 패션 칼럼에 나온 비주얼 같은 거를 가장 먼저 보시기 때문에 패션 에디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또 저런 이미지가 생겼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에서 소개를 할 때도 좀 약간 보여지는 면이 좀 흥미롭고 재밌어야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스토리를 구성할 때 뷰티나 피처 기자에 대한 내용은 거의 없어요. 패션 기자에 대한 내용만 주로 이제 방송이 되죠. 그렇다 보니까 잡지 기자는 패션 기자다. 그렇기 때문에 패션 트렌드에 능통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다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영화나 그런 걸 보면 출퇴근이 자유롭다. 막 밤까지 야근을 하다 보니 아침에 늦게 출근하고 또 뭐 어떤 기자의 어떤 좀 개성 있는 기자 같은 경우에는 낮에 출근하고 뭐 그런 것들을 드라마 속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요즘 추세는 그렇게 좀 자유롭지는 못하고요. 똑같이 출근 시간이 정해져 있고요. 그 대신 퇴근은 자유롭다기보다는 정해져 있긴 하지만 야근을 좀 많이 한다. <laughs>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드라마나 영화 속에 드러난 진실, 에디터라는 직업의 진실. 참 기자들이 까칠하죠. 되게 신경질적이고 화도 잘 내고 되게 예민한 사람들이죠. 근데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여러분들이 저희가 이제 월간, 일간지는 더 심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잡지는 기본적으로 월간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매달 마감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마감이라는 게 똑같은 기간 안에 어떤 달은 일이 많을 때도 있고 어떤 달은 일이 적을 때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특정한 날짜를 계속 맞춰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약간 까칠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야근을 할 수밖에 없죠. 일이 많으니까. 이건 자연스럽게 좀 연결이 되는 내용일 것 같고요. 복장에 제약이 없어요, 일단. 그거 참 저는 처음에 에디터라는 직업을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었을 때 가장 큰 부분도 사실은 저것도 좀 있었거든요. 복장에 제약이 없다는 거. 제가 제일 제 직업 선상 리스트에서 뺐던 게 유니폼을 입어야 되는 직업이었어요.
그리고 복장에 제약이 없죠. 없다는 거는 이제 마음껏 꾸미고 다녀도 된다. 반대로는 아주 편안하게 입고 다녀도 된다. 두 가지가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 드라마를 보도 그 드라마 속에 나오는 에디터들은 항상 풀 메이크업에 완벽한 착장으로 입고 다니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지는 않고요. 이제 마감 때 보면은 추리닝 가져와서 <laughs> 입고 삼선 슬리퍼 신고 다니고 그래요. <laughs> 왜냐면 피곤하니까. <laughs>